오랜만에 혼자네. 응. 혼자 있는 거 싫은데. 베이모스랑 같이 움직인다고 할 걸 그랬나? 아니야. 다 같이 열심히 좀 해보자고 다짐했으니까. 나도 참아야지. 어? 파도 소리? 아, 근처에 바다가 있었지? 음, 바다라. 바다에서 만났었지. 또 바다. 신데렐라, 에이브, 헨젤, 그레텔. <laughs> 저게 뭐야? 인간? 니케? 저... 저기... 어... 뭐, 뭐야? 살아있어? 아, 기절한 건가? 하, 너, 놀래라. 니케가 맞는 것 같긴 한데... 구해야 하나? 음... 미, 미쳤나봐! 이따위 몸으로 누가 누, 누구를 구한다고! 구해줘봤자 좋은 소리 못 들을 게 뻔한데. 되, 됐어! 난 못 본 거야. 아, 아무것도 못 봤어!
난 못 봤어. 못 봤다. 못 봤어. 못 본 거야. 이, 일어났어?
신데렐라, 에이브, 추워.
어? 뭐, 뭐야 진짜 아까부터 사람 놀라게!
보고 싶어.
어? 에이씨, 왜 울고 난리야. 신경 쓰이게. 에이, 몰라. 너 운 좋은 줄 알아? 어떡해. 으이씨, 저, 저렇게 계속 둘 수도 없는데. 아, 나는 왜 데려와서.
여긴
이, 일어나!
누구? 거기 누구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이, 이쪽으로 오지 마! 거, 거기 가만히 있어!
어...
그, 그래, 그, 그, 그렇게 있어!
누구야?
내, 내가 누군지 알아서 뭐하게!
네가 날 구해준 거야?
그래!
누군지 보고 싶어.
나, 날 봐서 뭐하게! 그냥 일어났으면 얼른 나가!
그래도...
그래도는 무슨 그래도야! 내, 내가 누군 줄 알아?
그, 눈...
이, 이 눈이 뭔지 알아? 내가 헬레, 헤레틱이라는 증거야!
헬레틱.
헤레틱이 뭔지 알아? 엄청 무서운 거야! 인류의 적이야! 네 니케 같은 거 상대도 안 돼! 그러니까 오지! 아! 뭐, 뭐야, 방금! 지, 지금 날 고, 공격한 거야? 아! 도, 도망가!
멈춰.
뭐, 어, 움직이게. 오지마!
말해. 넌 정말 헬레틱이야?
헤, 헤레틱, 헤레틱이!
똑바로 말해.
가짜! 거, 거짓말이야! 헤레틱 같은 거 아니라고!
그럼 그 눈은 뭐야?
이, 이건 그냥...
눈색 변했어?
이, 이게 진짜야! 아까 그 색깔은 변장한 거야!
거짓말하지 마. 눈색을 바꿀 수 있는 니케는 들어본 적 없어.
지, 진짜야! 저, 정말이라고!
그럼 넌 정체가 뭔데?
몰라.
뭐?
모른다고! 이 나쁜 놈아! 나도 이제 모르겠다고! 난 니케였는데, 니케였는데, 나라고 이런 모습이 되고 싶어서 된 줄 알아! 나도, 나도, 나도 이렇게 되고 싶지 않았어. 그 물을 먹지만 않았어도 나도 이딴 동굴에 안 살고 평범하게 방주로 돌아갈 수 있었단 말이야! 왜 나만 이런 꼴을 당하고 살아야 해? 왜 나만?
미, 미안. 어, 움직여도 돼. 미안해. 내가 잘못해.
다, 다시는 빨간 눈 같은 거 안 할 거니까. 나, 나는 정말 도와준 거였으니까. 아무 짓도 안 했으니까. 헤레틱이고 뭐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나, 나 죽이지 마!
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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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춥지 않아? 여기 있는 담요라도. 미안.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세이렌?
으,
여기서 뭐해?
으,
왜 이렇게 궁상맞게 쭈그리고 앉아있어?
아,
너 뭐 잘못했어? 누구한테 잘못했는데?
헨젤, 그레텔.
때렸어? 때린 건 아니야? 그럼 무슨 잘못을 했는데? 얼령이라도 썼어? 정말 얼령을 썼다고?
실수로.
뭐라고 하면서 썼길래 그래?
아,
괜찮으니까 말해봐.
움직이지 말라고.
어, 왜 그런 얼령을 썼는데? 이유 없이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간지럽혀서 그만하게 하려고.
아, 진짜 이것들을.
그랬더니 무서워했어. 숨어서 안 나와.
음, 먼저 장난쳐놓고 삐지기는. 아, 음. 그렇게 신경 쓰이면 걔들이 좋아하는 먹을 걸 들고 찾아가 보든가.
어?
사과든 위로든 뭐든 긴장을 풀게 하려면 일단 뭐든 먹여놓고 하는 게 최고야. 속이 따뜻해지면 마음이 그래도 좀 여유로워지니까. 일단 걔들이 좋아하는 거라도 먹여봐. 그런 다음 다시 제대로 사과해.
사과를 받아줄까?
안 받아준다고 하면 안 하게?
그건 아니야.
잘 안 해. 사과는 네가 미안해서 하는 건데 다른 사람이 받아주고 말고가 뭐가 중요해? 진심을 다해 했는데 안 받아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응.
아, 그리고 걔들이 또 그렇게 간지럽히면 다음부터는 말하지 말고 그냥 물거품으로 싸버려. 알겠어?
그럼 정말 다치는데.
됐고, 얼른 사과하러 가.
응.
먹을 거. 음.
어? 갔나? 저기요. 갔다. 갔다. 갔어. 드디어 갔다. 하... 죽, 죽는 줄 알았네. 평범한 니케인 줄 알았더니 지뢰였잖아. 헤레틱이라고 하면 알아서 도망갈 줄 알았는데. 이래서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 그냥 죽게 내버려 뒀어야 했는데 괜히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나랑 비슷해 보이긴 뭐가 비슷하게 보여. 음, 고맙다는 말 같은 건 바라지 않아도 오랜만에 사람이랑 얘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 인생이 그렇지 뭐. 좋은 일이라는 게 있을 리 없지. 다시는, 다시는 사람 같은 거 구하지 않을 거야. 배신당할 짓 같은 거 다신 안 할 거야. 에이씨, 배고파. 눈치 보느라 밥도 못 먹었네. 저번에 주었던 퍼펙트가 남아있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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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가, 간 거 아니었어?
으, 으,
왜, 왜 대답은 안 하고 그러고 있어? 나한테 또 뭐, 뭐, 무슨 짓을 하려고!
어, 어, 어,
뭐, 뭐하는... 저게 뭐야? 젤리? 오, 오지 마! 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해? 왜 이렇게 몽글몽글거리고? 아?
감촉이... 오... 귀여워. 어? 그, 그, 그래서 뭔데? 이걸로 뭐 하자는 건데? 으이. 화살표? 밖으로 나가라고? 설마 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건가? 아! 나더러 밖으로 나오라고? 시, 싫어! 안 가! 내가 무슨 일을 당할 줄 알고! 이렇게 귀엽게 봐도 안 가! 어... 뭐, 뭔데 갑자기! 얘 왜 이래! 음... 알겠어! 알겠으니까! 나, 나갈 테니까 너 먼저 나가! 어? 진짜 따라갈 테니까 가라고! 뭐, 뭔데? 왜 나오라고 한 건데? 어? 저건... 미, 미쳤어! 이러다 랩처라도 오면 어떻게 하냐고! 으, 으. 해치우면 된다고? 아! 그거 참 대단하네. 으. 시, 싫어. 안 가. 으. 나온 것만으로 다, 다행으로 여겨! 으. 그게 뭐야? 응? 먹는 거라고? 아, 안 먹어. 내가 뭘 믿고 그걸 먹어? 배고파도 참고 말. 아! 어? 그, 그, 너, 너 때문에 아무것도 못 먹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
미안해.
뭐?
무섭게 위협해서 미안해. 잘못했어.
너...
아까는 정말 헬레틱인 줄 알았어. 지금은 알아. 네가 니케라는 걸. 그러니 약속할게. 다시는 너를 위협하지 않을 거야. 구해줘서 고마워.
아, 그거 진심이야?
응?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한 거.
응.
다, 다시는 날 위협하지 않겠다는 거.
진심이야.
이번 한 번만이야? 이번 한 번만 믿어주는 거야? 그거 줘. 뭐, 먹어볼래. 아, 예쁘네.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잘 먹을게.
응.
음, 마, 맛있어. 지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있었다니.
아!
내, 내가 그것까지 먹어도 돼?
응.
전부 다 먹어도 된다고?
응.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닌가 보네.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 그럼 내가 다 먹는다.
응.
우와, 배불러. 이렇게 배부르게 먹은 게 얼마만인지.
아.
<clears throat> 자, 잘 먹었어.
<laughs>
저기, 넌 니케인 거지?
응.
그럼 무슨 스쿼드야? 바, 방주에선 언제 나왔어?
응?
어, 비밀이야? 그럼 말하지 않아도.
방주, 뭔지 몰라서.
방주를 몰라? 그, 그게 말이 돼? 그럼 넌 필그림 같은 거야?
응?
설마 필그림이라는 말도 몰라?
응.
아, 이, 이렇게까지 아무것도 모른다고? 서, 설마 너도 검은 물을 마셨어? 그래서 다 잊어버린 거야?
응?
거, 검은 물 말이야. 내, 내 머리 위에서 흐르는 것처럼. 먹으면 아프고 몸이 부서질 것 같은 거.
으,
하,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음. 그럼 이름이 뭐야?
세이렌.
세이렌?
아!
세이렌. 잘 어울리네.
어?
나? 내 이름은 뭐냐고?
응.
이, 이름 같은 건 몰라. 음, 몸이 이렇게 되면서 잊어버렸어.
아,
뭐, 뭘 그렇게까지 서운해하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이름이라 부를 만한 게 있긴 하네. 이거.
아,
좀 부르기 어렵지? 그, 그냥 아무렇게나 불러. 야라던가 너라던가.
아, 레비.
뭐? 이걸 보고 레비라고 부르겠다는 거야?
아!
왜?
레비. 애칭.
애칭?
세이렌. 애칭. 원래 이름 리틀 머메이드.
리틀 머메이드.
애칭은 애정을 담아 부르는 거니까 진짜 이름 몰라도 돼.
그건 그렇겠지만 애칭. 대충 지은 것 같기도 한데.
어?
나쁘지 않네. 앞으로 이렇게 부르던가.
아!
그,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어?
지, 진 말이야. 너도 돌아가야 하는 곳은 있을 거 아니야. 여긴 언제까지 있다가 갈 거냐고.
어, 없어.
뭐?
집 잃어버렸어. 그래서 친구들을 찾아야.
나, 나도 그래. 나도 집 없어. 이, 잃어버렸어.
어?
뭐, 몸이 이렇게 되고 나서부터 돌아갈 곳 같은 게 없어졌어.
어?
뭐, 뭐가 우야? 내, 내 몸 말이야. 이상하잖아. 검은 액체 같은 거나 질질 흘려대고 있고. 생긴 걸로만 봐선 괴물이라고 불러도 이상하지 않다고. 이런 거랑 같이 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
어,
그, 그래도 나, 나 정말 니케니까. 그, 괴물 같은 거 아, 아니니까.
맞아. 레비, 괴물 아니야. 눈 보면 알아.
빠, 빨간 눈이 아니라서 괴물이 아니라는 거야?
눈동자 보면 알 수 있어. 레비, 나쁜 사람 아니야. 괴물도 아니야.
진심이야?
응.
그, 그럼 나랑 같이 있어줄 수 있어?
응?
돌아갈 곳이 없으면 나, 나랑 같이 있을래? 도, 동굴 안은 넓으니까 이, 이불 같은 것도 너 다 줄 테니까 나, 나랑 같이 있을래?
미안.
아, 그, 그렇지. 좀 전까지만 해도 무섭다고 했으면서 지금 와서 이러니까 싫지.
나 친구 찾고 있어. 그래서 계속 있을 수는 없어.
친구가 있었구나. 어, 응. 그래. 그, 그럼 어쩔 수 없지. 가. 치, 친구는 중요한 거니까. 가, 얼른.
한 달, 한 달만 함께 있어도 될까?
한 달? 왜? 내, 내가 불쌍해 보여서? 동정해서 그런 거라면
조금 쉬고 싶어져서. 레비가 괜찮다면 여기에서 잠시만 쉬었다 가도 될까?
나, 난 괜찮아! 너야말로 정말 괜찮겠어? 나랑 있어도?
응!
그, 그래! 그럼 같이 있자!